여러분, 이거 보이십니까? 산더덕. 지금 더덕 캐러 온 건 아니고요. 겨우살이를 따는 과정에 지금 주위에 예, 산더덕이 제법 많이 보여가지고 일부 캤고요. 지금 옆에 싹대가 또 있어요. 한번 캐보겠습니다, 제가. 야, 대박인데 여기. 야, 제가 저번에 산더덕 캔 것도 동네 어르신들, 제가 안 먹어요. 더덕을 안 좋아하다 보니까 안 먹는데, 이것도 동네 어르신들, 예, 캐다 드리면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 와, 여기 상당히 많이 있는데 이 근처에 상당히 많이 있네요, 더덕이. 으차, 와, 와, 뿌리가, 뿌리가 깊어요. 으차, 와, 아, 아깝다. 아, 자, 제가 갱이가 없다 보니까 자, 끊겼는데요. 뭐 그래도 예, 어르신들 드리면은 좋아할 것 같습니다. 저 위에 또 있는데 마저 한번 캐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십일월 십육일 나눔용 더덕을 이만큼 캤고요. 자, 제가 지금 겨우살이 산행을 왔기 때문에 더덕은 예, 더 이상 캐면은 무리일 것 같고요. 자, 지금부터 이제 겨우살이 산행을 이어가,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더덕, 아, 맨손으로 캐다 보니까 정말 예, 손이 아파요. 나중에 이 산에는 더덕이 엄청 많아요. 자, 나중에 더덕 산행을 오는 걸로 하고, 자, 지금은 이제 겨우살이 산행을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